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안이 영원티비의 이안이.
저는 규림이.
왜냐면 오늘 영원이는 안 와서 규림 언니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
포, 포카, 포카.
바로 아이브 포카 꾸미기! 자, 그럼 let's go sing! 자, 오늘은 왜 포카 꾸미기인데 저는 스티커 막 이런 건 안 하고 포카를 포장, 아, 포카 꾸미기가 아닙니다.
포카 포장.
죄송합니다. 포카 꾸미기는 아닌 거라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포카 포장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주지는 않을 거고 저희가 한번 딴 사람에게 주려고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자,
음, 주는 건 아니잖아.
아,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럼 자, 시작해볼게요. 일단 포토를 에, 준비, 포카들, 스티커, 봉지,
뭐. 아, 이건 모르는데 일단 포카 넣는 거.
일단 포카 포장할 때 쓰는 거, 그 다음은 아, 없네요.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뭔가 저는 오늘
자, 오늘은 음, 일단
친구들 근데 진짜 죄송한데요. 제가 촬영을 처음 해보거든요. 잘 안 되더라도 앞으로 쓰지 마시고, 앞으로는 제발 쓰지 마시고요. 일단 실수할 수는 실수할, 실수할 수는 있으니까 미리 사과드립니다.
여기 대구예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럼 저는 유진 언니로 가겠습니다.
자, 포토는 일단 넣어요. 포카는 넣고, 자, 그럼 저는 스티커는 바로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 스티커 두 개로 할까?
이거 두 개 넣고요.
두 개 하자. 두 개 넣, 두 개 넣는 거.
음, 두 개는 안 돼. 두 개 안 돼.
알겠어.
어, 세 개 남았지?
전 이겁니다. 어? 이거 내 거지?
아, 이거 내 거지.
이거 내 거지.
아니,
왜, 왜냐면 언니가 예전에 줬잖아.
오케이.
자, 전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원효 토끼로 해보겠습니다. 원형.
저는 요거,
유진입니다. 아, 원형이네요. 원형. 자, 그러면은
포카는. 아, 이거 하나씩 가지고 가자. 이걸 가져갈 거야.
자, 저희는 이거를 하나씩 가져갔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은 이거는 봉지, 요 봉지에다가 아이브 포카를 쏙 이렇게 끝까지 넣어준 다음에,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은 어, 봉지에, 봉지 뒷면에 이렇게 봉지 뒷면이나 앞면에 넣으면 됩니다.
요, 요거 넣어요. 일단 넣고. 그리고 이거는 또 너무, 이거는 여기 봉지 같이 넣어야 돼요.
이렇게 봉지 뒷면이나 앞면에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저희 방식대로 하는 겁니다.
네.
누구는 이렇게 하고 또 누구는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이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막 자기는 이렇게 안 한다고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요.
오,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가요? 해드릴까요?
네.
아, 이게 좀 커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어디?
자, 내가 해볼게.
네. 자, 다 넣었고요. 이렇게. 자, 다 넣었습니다. 넣었으니까 이제는 바로 여기에, 아, 아, 맞다.
요거를, 아, 요거를, 요거.
이거나 이거에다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요걸로.
어, 저는, 저는 그럼 둘 다 할까요?
아니요.
아니, 저는 파란색.
저는 저 노란색. 내가 세요. 어, 어, 두 장이다.
어, 두 장이다.
언니 해. 그냥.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가져갈까요?
아니야, 여기에서는 안 돼. 하나만 해. 아, 해. 자, 잠깐만.
자, 일단은 이름, 이름을 적어야지.
자, 이거 붙여야 돼요. 아니야, 이름 안 적어도 돼.
전 이름 적었어요. 자,
안 적어도 돼. 왜냐면 우리가 줄 사람이 아니고. 아, 지금 저 어른도 있어가지고 저기 밖에서 떠들고 계셔서 너무 시끄럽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자, 저는 이름을 적겠습니다. 펜으로.
저는 안 적을 거예요.
자,
아, 넌 어차피 네가 가져갈 거니까.
자, 이게 안 나오네요. 잘. 너무 영해요.
아, 볼펜 드릴까요?
네. 어, 찾았다. 찾았어요. 네임펜. 네임펜으로 하겠습니다.
아, 네, 펜. 아니.
자, 다 했으니까 저희
저희는 이제, 저, 어, 저희는 이제 또, 아, 뭐, 그, 그, 이제 편지도 써야 되는데.
편지는
편지는 저희가 색종이로.
편지는 이제 이, 다음 편으로 이어서 갑니다. 자, 잠깐, 잠깐만.
그러면 이 탄에서 봐요.
어, 이거를 일단 넣어야 돼요.
아,
으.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안아. 아니, 그게 아니야, 이안아.
자, 그럼 다 이 탄에 이어서 됩니다. 그럼, 음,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이 탄은 이어서 계속됩니다.
안녕하세요, 이탄. 안녕하세요, 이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규림이 언니랑 이 탄으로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색종이 접기, 아니, 색종이 접기, 색종이 접기 하고 편지 쓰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let's go, go sing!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하트를 못 적어요.
저도요.
아, 그냥 그럼 편지만 써요.
그러면은 일단 색을 고를게요. 전 파란색. 두 개 골라야죠.
아니요. 왜요?
전 빨간색하고 파란색 할게요. 대한민국.
저는 이렇게 주황색이 이렇게 두 개 할게요.
네.
자, 그럼 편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색종이를 먼저 접, 접으시죠.
저는 편지부터 쓸 거예요.
전 뭐 접을지 모르겠어요. 아, 접을 때 생각났나? 아니, 모르겠네.
아, 어떻게 쓰죠?
아, 뭐 접을까? 여러분, 저 뭐 접는지 추천해주세요. 제발요.
선생님, 저, 저 포카 좀 바꿀게요. 저는 이안이한테 주고, 이안이는 누구한테 주건가요?
음, 저는, 음, 팬들님
오케이. 그럼 팬사인 만약에 할 수 있다면 그때 주시도록.
사인을 해드리려면은.